안녕하세요. 산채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. 아, 어제부터 날씨가 너무너무 춥네요. 아, 갑자기 추워져서 지금 아, 난실의 온도가 아침에 일찍은 보통 막 그저 어저께는 칠 도, 오늘은 아까 들어가 보니까 육 도 이렇게 떨어졌네요. 아, 모든 분들 날씨, 난실 관리 잘 하시고요. 동해 입지 않도록 그 난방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서 모든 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. 일 번입니다. 일 번에 아, 색감 아주 좋은 황중투. 색감이 너무 좋고요. 더군다나 환엽중투입니다. 짧은 변에 색감 좋은 환엽중투. 아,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예쁜 환엽중투 두 촉이고요. 두 촉에 자마도 한 대 달려 있습니다. 아, 멋진 종자고요. 일 번에 아, 황중투 환엽중투입니다. 두 촉이고요. 자마 한 대 있습니다. 아, 십에서 영 점 구, 십칠만 원입니다. 아주 예쁜 중투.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색감 너무 좋고요. 변도 아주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서호반인데요. 호피반 같은 서호반. 어, 사계하고 명품에다 비교를 하면 안 되겠지만 사계 못지않게 좋은 종자입니다. 종자 아주 좋네요. 변도 좋고 욕질도 단단하니 아주 좋습니다. 아, 서호반 아주 멋진 종자고요. 신화에도 지금 기부쪽으로 소반문이 아주 잘 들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동, 잎끝도 마무리가 아주 좋고요. 짤막한 변에 서호반. 이번에 서호반입니다. 서호반 두 촉이고요. 아주 변도 육질도 단단하니 아주 좋습니다. 아, 팔에서 아, 육에서 팔, 아, 키가 적은 건 육 센티미터고요. 아, 키가 큰 건 팔 센티미터입니다. 잎폭이 영 점 칠, 영 점 오, 팔만 원입니다. 삼 번입니다. 삼 번은 호중투고요. 호중투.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. 무늬도 좋고요.
이게 황중투인데, 아, 이렇게, 이렇게 나왔네요. 색감은 이제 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송잎장은 지금 황색으로 있고요. 아, 아, 호중투 한 촉입니다. 삼 번에 호중투 한 촉이고요. 십사에서 영 점 칠, 육만 원입니다. 사 번입니다. 사 번은 색감 아주 좋은 중투고요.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. 완전 후육질, 육질이 단단한 변이의 중투고요. 색감 아주 좋아요. 진청 바탕에 어, 황색으로 색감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한쪽에 뿌리도 좋고요. 아, 사 번의 중투입니다. 색감 좋은 중투 한 촉이고요. 아, 구에서 영 점 오, 육만 원입니다. 오 번입니다. 오 번은 자앵두고요. 어, 자화, 자화의 두화입니다. 아, 자앵두 두화에 자화가 들어있어서요. 이런 개체들은 아, 키워서 신화를 저기 꽃대를 달, 달려놓으면은 정말 멋있죠. 아, 자앵두 명품 중에 명품입니다. 원앙솔 맞지 않게 아주 예쁜 자앵두고요. 오 번의 자앵두입니다. 자앵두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. 아, 세 촉입니다. 나름 저렴이 올렸습니다. 십오에서 영 점 칠, 육만 원입니다. 아, 육 번입니다. 육 번은 사피고요. 사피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. 변도 육질 단단하니 아주 좋고요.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사피 두 쪽이고요. 예쁜 사피입니다. 이렇게요. 아, 육 번에 사피 두 쪽입니다. 십오에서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아, 칠 번은 아주 변이 좋은 서반이고요. 이건 아, 홍화가 나오는 아, 서반입니다. 아, 비록 한쪽에 한 입장이지만 뿌리도 좋고요. 아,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작은 작지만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. 무늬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. 지금 아, 소매를 거의 됐는데도 아주 멋져요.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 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. 아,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. 뿌리도 좋아서 키우는데 지장 없고요. 칠 번에 서반 한 촉입니다. 십에서 영 점 오, 삼만 원입니다. 팔 번은 삼다도입니다. 중화 삼다도, 아, 두 촉이고요. 삼다도, 아, 색감도 좋지만 화형이 정말 좋은 삼다도입니다. 아, 다른 꽃들은 아, 저기 잎들이 조금씩 긴데, 아, 꽃잎이 거의 둥글다시피 원판은 아니지만 화형이 정말 좋습니다. 색감도 좋고요. 어, 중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. 삼다도 두 촉입니다. 십이에서 영 점 칠, 오만 원입니다. 아, 구 번은 홍일품입니다. 홍화, 홍일품. 색감이 아주 좋죠. 홍일품 두 촉이고요. 아, 홍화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. 웬만하면 다 홍화들 한두 분씩은 다 갖고 계시겠지만, 아, 사람 얼굴 다르듯이, 아, 또 홍화도 나름대로 다 다르거든요. 화형들이 다르고 색감도 다르고, 그래서 아, 홍화 또 그래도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. 홍화 저렴이 올렸습니다. 아, 작전 홍일품 두 촉이고요. 십칠에서 영 점 칠, 오만 원입니다. 아, 십 번은 황화입니다. 황화, 무명 황화고요. 꽃을 여러 번 피웠답니다. 예, 황화. 아, 자기, 아, 촉수가 너무 좋아서 일곱 촉이나 됩니다. 일곱 촉이나 돼서 내년에는 꽃 몇 방씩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화통 잘 씌워서, 아, 발색 잘 씌워서, 아, 시켜서 전시에도 한번 내보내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황화 일곱 촉입니다. 십구에서 영 점 팔, 오만 원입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. 일 번에 색감 좋은 중투입니다. 아, 환엽중투고요. 색감도 좋고 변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. 환엽중투 두 촉입니다. 아, 그리고 자막도 달려있네요. 뿌리는 이렇게 여섯 가닥이고요. 건강한 뿌리 여섯 가닥. 아, 뒤에 뿌리 하나만 그래도 그것도 건강합니다. 건강한데 약간 잘렸고요. 아, 총 뿌리 여섯 가닥, 두 촉에 여섯 가닥이고요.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. 환엽의 황중투입니다. 아, 신화도 달려 있고요. 일 번에 황중투 두 촉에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. 아, 이 폭이 영 점 구, 십칠만 원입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서호반인데요. 아, 너무 예쁜 서호반입니다. 사계 못지않게 아주 좋은 색감이고요. 아, 짤막한 변의 서호반 아주 예쁩니다.
좀 싸게 닮았죠? 아주 예쁩니다. 변도 좋고 변도 이렇게 후육질이 아주 좋습니다. 아, 신화의 뿌리도 이렇게 잘 내렸고요. 신화의 뿌리 이렇게 잘 내렸습니다. 총 뿌리가 두 쪽에 뿌리가 여섯 가닥입니다. 그리고 벌브도 하나 있고요. 이렇게 벌브도 있습니다. 아, 서호반입니다. 아주 예쁜 서호반, 짤막한 후육질 편입니다. 이번에 서호반 두 쪽이고요. 이 폭이 영 점 칠, 영 점 오, 팔만 원입니다. 삼 번입니다. 삼 번은 아, 호중투고요. 아, 이게 극황으로 가는 개체인데 극황에서 아, 분지해 놓은 개체인데 아주 색감이 채색을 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호중투 아주 좋습니다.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고요. 아, 뿌리도 이렇습니다. 뿌리도 아, 네 가닥 이렇게 뿌리 네 가닥입니다. 뿌리도 좋은 편이고요. 삼 번에 아, 호중투입니다. 이 폭이 영 점 칠, 육만 원입니다. 사 번입니다. 사 번은 아, 색감이 아주 좋은 중투고요. 색감 좋고 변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. 극황의 중투죠. 아, 뿌리는 전부 다 좋습니다. 뿌리는 너무너무 좋고요. 이렇게 하얀 게 지금 자마자리입니다. 자마가 지금 눈자리 있고요. 이렇게 눈자리 있죠. 뿌리는 아, 세 가닥 있고 짧은 뿌리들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아, 제가 수태가마 심어놨더니 뿌리 잘 내렸고요. 색감 아주 좋습니다. 극황의 중투. 어, 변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. 사 번의 극황의 중투입니다. 한쪽이고요. 아, 이 폭이 영 점 오, 육만 원입니다. 오 번입니다. 오 번은 자앵두고요. 두아의 자화입니다. 자앵두, 아, 두아의 자화.
자앵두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. 아, 건강한 세촉입니다. 아, 자앵두는 그냥 자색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두화입니다. 두화에 아, 자화가 잘 들어, 먹자화가 잘 들어있는 색감이고요. 아, 뿌리도 아주 최상입니다. 뿌리 너무너무 좋습니다. 아, 세 촉의 뿌리는 한 열 가닥 정도 되고요. 아, 변도 좋고 자앵두 세 촉이고요. 자화의 두화입니다. 오 번에 자앵두 세 촉 잎폭이 영 점 칠, 육만 원입니다. 육 번입니다. 육 번은 사피고요. 예쁜 사피입니다. 사피무늬 잎장마다 다 잘 들어있어요. 이렇게 사피 두 촉. 아, 뿌리도 아주 좋고요. 아, 건강한 뿌리, 새 뿌리 두 가닥 잘 내렸습니다. 아, 두 촉의 뿌리는 아, 여섯 가닥이네요. 여섯 가닥이고, 예, 여섯 가닥. 사피 두 촉입니다. 사피 두 촉에, 아, 육 번에 사피 두 촉이고요. 잎폭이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아, 칠 번은 서반입니다. 서반인데 이게 홍화가 피는 서반이고요. 아, 신화 올라올 때 정말 멋지게 올라오는 개체. 지금도 참 예쁩니다. 너무 멋지죠? 아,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. 이거 다들 생장점 살아있는, 아, 새 뿌리들이고요. 이렇게 한쪽에 벌브 있습니다. 칠 번에 아, 서반 한 촉입니다. 아, 잎폭이 영 점 오, 삼만 원입니다. 팔 번입니다. 팔 번은 삼다도고요. 아, 주홍계열 삼다도입니다. 색감도 좋고 화형 아주 좋죠. 아, 화형이 너무너무 좋은 삼다도입니다. 아, 신화의 뿌리도 아주 잘 내렸네요. 아, 삼다도 두 촉입니다. 팔 번에 삼다도 두 촉이고요. 아, 주홍화 삼다도입니다. 아, 십에서 영 점 칠, 오만 원입니다. 구 번에는 아, 홍일품입니다. 홍일품, 아, 홍화죠. 홍일품 홍화.
아, 뒷대는 약간의 상처가 있습니다. 홍화반 아닌가 싶어요. 이렇게. 아, 홍일품 홍화. 아, 뿌리는 일곱 가닥 있고요. 아, 두 쪽에 뿌리는 일곱 가닥, 건강한 뿌리 일곱 가닥 있습니다. 아, 홍화 홍일품입니다. 두 쪽이고요. 아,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. 이 폭이 영 점 칠, 오만 원입니다. 그리고 십 번입니다. 십 번은 무명 황화고요. 아, 이 꽃은 여러 번 집에서 피웠던 난초랍니다. 황화, 아, 일곱 촉이고요. 아, 꽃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. 내년에는 꼭 꽃에 달릴 것 같고요. 음, 십구에서 영 점 팔, 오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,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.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